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제가 어제 영상 올렸는데요. 오늘 또 올리게 됐습니다. 왜냐면요. 지금 저희 아파트에 유리창 청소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걸이대에 있는 아이들을 지금 다 베란다로 들여왔어요. 그래서 <laughs> 들어온 김에 제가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. 이 아들은 걸이대에 있어서 찍기도 나쁘고 그랬었는데, 들어온 김에 제가 다 나눔하고 좀 애정하는 몇 개 남겨놓은 다육이를 보여드릴게요. 이건 츕스철화예요. 츕스철화. 이쪽도 다글다글하죠? 요건 여러분 잘 아시는 화사님이 그때 다육 모란장 모임 때 <laughs> 제게 선물로 주신 거예요. 제가 갖고 있는 아이들은 거의 선물 받은 애들이에요. 그래서 더 소중하게 생각하던 아이들이라 나눔할 때 좀 <laughs> 남겨놓은 거예요. 이것은 익스펙트리아 철화. 이건 제가 조그만 아이 2,000원짜리부터 키운 아이예요. 근데 아주 예쁘죠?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있습니다. 이것도 똑같은 익스펙트리아 철화인데요. 그때 이것도 다육 모임 할 때 큰언니가 주신 거예요. 그래서 이 철화 3개가 저한테 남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홍공작인데 자꾸 웃자라고 이래서 그냥 내버려 뒀는데 그런 대로 <laughs> 그냥 괜찮아요. 이건 제가 키우던 그냥 너무 애정해서 둔 건 아니고 그냥 걸이대에 있어서 그냥 둔 거예요. <laughs> 화상도 잘 안 입길래. 그리고 요것은 오렌지 멀로. 아주 굉장히 크고 이뻤는데 이게 자꾸 쪼그라들었어요. 옆 겉에 잎을 자꾸 따주다 보니 애들이 단단해지긴 했는데 이렇게 더 등치가 더 크진 않았어요. 이것도 그때 오기맘 님의 그 이벤트 당첨한 아이입니다. 오렌지 멀로. 요것은 대구에 계신 러브리 러브리 다육맘 님이 제게 그 멀리서 선물 보내주신 거예요. 이것은 라우린제, 이건 부산 구독자님이 자기 집에 키우던 이 자구를 띄어서 보내준 건데요. 뿌리 잘 내렸습니다. 아주 튼튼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요거도 같이 보내주신 거. 지가 화이트 그리니가 잘 안 된다고 그랬더니 이렇게 잘 키우던 애를 보내주셨어요. 근데 요즘은 아마 쉬는 기간이라 아마 추워지면 잘 <laughs> 많이 더 클 것 같아요. 분지도 하고. <laughs> 그리고 얘는 홍공작 철화인데 아마 이거 한 진짜 3, 4년 전에 제가 조그만 진짜 볼품없는 애 하나 사다가 키운 건데 아주 이렇게 멋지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있는 애들이 다 색깔이 이 화면보다 더 진하고 예뻐요. 근데 이 화면에는 좀 흐릿하게 나오네요. 요것도 페스티벌 금이에요. 꽃이 핀 것 같죠? 이건 희성, 그냥 금 아니고 희성. 그래서 요것은 얘네들은 같은 거리대에 요 거리대에 있었어요. 그래서 뚜껑이 있어서 비도 안 맞고 햇빛도 가리고 좋은 자리에 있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쪽 이 시래기에 있던 아이들, 이거 시래기에 있던 아이들이에요. 이거 동양금인데 조금 탔어요. 이거는 무늬 보리수. 이 무거운 애들은 이건 시래기 위에 있던 아이들이에요. 이 천대전송, 얘는 정말 한 거의 10년 돼가는 아이인데요. 참 키우기 편한 아이예요. <laughs> 웃자라지도 않고 물도 많이 안 먹고 아주 그냥 변함이 별로 없이 자구는 잘 달아요. 그래서 키우는데 아주 수월합니다. 요것은 어린 석화. 어린 석화인데 어쩐지 여기가 조금 말랑한 것 같네.
이거는 오팔리나 4대짜리. 그 다음에 요거는 라즈베리 아이스. 이것도 햇빛에서 아주 예뻐졌죠. 그 다음에 이건 우주목 제법 큰 아이. 요것은 에오니움 철화. 이거 철화라고 분명히 했거든요. 근데 가락가락 있어요. 이렇게. 이것은 정말 모란장 우리 첫 만남에서 다육집사가 아직 누군지도 모르는 <laughs> 분위기에서 다육집사님이 제가 살려고 그러는데 얼른 돈을 내주셔가지고 얼떨결에 선물 받게 됐어요. 요것은 제주도에서 능금님이 보내주신 거예요. 흑결이, 저희 집 흑결이하고 완전 틀린 아이. 흑결이, 제주도 흑결이에요. 요것은 큰언니께서 잎꽂이한 이 블루 엘프를 주셨는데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잘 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얘는 아메치스 19년 8월에 산 거네요. 요것은 저의 마스코트 라울. 요것은 지인이 주신 붉은 꽃 피는 인동초 두 개. 그 다음에 얘는 제가 키우던 염좌. 저는 보톡스 라울. 이것도 모란장에서 제가 코스모스님 이벤트에 당첨된 거예요. 코스모스님이 요즘은 하우스를 하남에 차리셨는데 제가 아직 한 번도 못 가봤습니다. 죄송합니다. 요것은 황금 마삭 아주 예쁘게 줄을 벗고 있네요. 요것은 백화등. 이 가을에 아주 예쁘게 물이 들 텐데 지금은 아주 초록이에요. 그런데 하도 줄기를 뻗어서 제가 막 잘라냈거든요.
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여기 있습니다. 이게 지난번에 꽃이 피었었잖아요. 이게 지금 두 번째 꽃이 또 피고 있어요. 실외기구에서 이렇게 예쁘게 꽃대를 올려가지고 지금 거의 피고 있는데, 오늘 들여와서 <laughs> 오늘 햇빛을 봤으면 더 피었을 텐데 조금 내일 또 피겠죠. 그래서 오늘 계획에 없던 제 이쁜 다육들을 보여드렸습니다. 제가 이 남겨놓은 다육들은 거의 선물 받은 아이들이 많아요. 주신 분들 잘 키우고 있으니까 <laughs> 걱정하지 마세요. 고맙습니다. 마지막 더위 잘 보내시고 건강 조심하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